안녕하세요. 또미니입니다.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해볼게요. 로블록스에는 다양한 게임들이 존재해요. 게임 플랫폼 안에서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유저들이 유독 좋아하는 장르가 있는데 바로 타워를 올라가기예요. 단순히 계단 밟고 올라가면서 위로 올라가는 게임이에요. 그 많은 타워 게임 중에서 인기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재미있네요. 잼민이란 요즘 초등학생 아이들을 잼민이라고 표현해요. 옛날에는 초딩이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잼민이가 대세인 것 같아요. 특히 나이가 적은 유저들에게 인기가 높아요. 로블록스 커뮤니티 내에서 활발한 토론의 대상이 되고 있어요. 이 게임은 장애물을 순서대로 점프하면서 올라가요. 이 사각형의 타워 안에서 끊임없이 위로 올라가 탈출을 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맵이 너무 단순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각형의 벽을 따라서 장애물이 설치되어 있어요. 순서에 맞게 캐릭터를 이동하면서 위로 올라가기만 하는 게임이에요. 잼모타가 왜 재미있을까요? 실제로 제가 몇 번 플레이해보았어요. 처음에는 도대체 이 게임을 왜 하나 싶었어요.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요. 단순해요. 올라가다가 중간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쉬워요. 다시 처음부터 올라가면 돼요. 간단하죠? 오히려 스트레스만 잔뜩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푹 빠져서 게임을 해요. 계속 점프하고 있는 제 캐릭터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어요. 단순하지만 끊임없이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켜요. 왜 저나 친구들이 이 게임에 빠졌는지 알 수가 있어요. 게임을 하다 보면 통과할 수 없는 장애물들이 있어요. 자세히 안 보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숨은 길이 따로 있었기 때문이에요. 잼민이들 게임인데 너무 슬펐어요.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는 그 이름에서 호기심을 자극하는데요. 독특하고 많은 친구들에게 도전의식을 불러일으켜요. 그래서 게임을 하다 보면 푹 깊이 빠져들어요. 단순한 점프맵을 넘어서 스킬과 전략이 필요해요. 또빠는 너무 단순해서 쉽다고 하네요.
하지만 게임을 시켜보면 못해요. 정말 못해요. 보는 거랑 직접 해보면 달라요. 또빠는 자꾸 떨어지는데 좀 더 연습이 필요해요. 게임에 재능이 없는 또빠. 하다 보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빠 화이팅! 이 게임은 제 또래에게는 최고의 게임일 수밖에 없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다 보면 푹 빠져요. 멘붕 오는 친구들도 많이 봤어요. 잘하는 친구들은 웃으면서 하는데요. 못하는 친구들은 짜증내요. 히히. 주말에 친구들이랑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요. 효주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정말 착한 친구예요. 유치원 때부터 친구인데요. 제가 종종 삐지면 먼저 다가와주는 그런 친구예요. 그 친구도 유튜브를 해요. 다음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잼모타의 후속작도 있는데요. 급식들은 못 깨는 타워가 있어요. 여기서 급식은 중학생, 고등학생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특히 잼민이보다 나이가 있는 아이들이 플레이하기 때문이에요. 잼모타보다는 어려운 난이도라고 하네요. 기회가 되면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어제 또빠랑 또맘이랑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러 갔어요. 무슨 음식점에 갔을까요? 궁금하시죠? 아닐 수도 있겠네요. 히히. 제가 사는 동네에 채선당이 새로 오픈했어요. 다른 동네 매장보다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더욱 건강한 음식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하지만 전 야채를 싫어하죠. 히히. 여기는 손님이 많아도 웨이팅하는 곳이 있어 편해요. 특히 또빠가 제일 좋아하는 식당이에요. 저도 좋아해요. 고기 고기가 좋아요. 또민이네는 월남쌈 샤브를 주문하고 샐러드바를 이용했어요. 또빠는 많은 야채를 가지고 왔어요. 너무너무 먹기 싫어요. 야채야 미안. 하지만 야채는 건강에 좋으니 여러분들은 많이 먹으세요. 짱! 또빠말이 야채를 보고 있으면 기분까지 신선하고 건강해지는 기분이 든다네요. 전 이해가 아직 안 되지만요. 히히. 저는 샐러드 코너에 있는 단호박을 좋아해요. 달콤하고 맛나요. 샤브샤브의 꽃은 마지막에 먹는 죽이라고 하네요. 죽을 맛있게 만들어 먹는 설명 안내 배너가 있어요. 또맘은 마무리로 항상 죽을 먹어요. 그리고 샐러드 바에 또 다른 꽃이 있는데요. 바로 떡볶이와 토스트 빵도 있어요. 예전에는 떡볶이를 못 먹었는데요. 요즘은 조금씩 먹는데 맛있어요. 또빠는 시원한 김치말이 국수도 좋다고 하네요. 맛있게 먹고 아이스크림까지 클리어했어요. 저는 초코 아이스크림을 제일 좋아해요. 여러분들은 무슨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나요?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먹어볼게요. 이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올라가자. 떨어졌네요. 잉? 또 떨어졌네요. 히히. 민트 색깔이 이쁘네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맑고 시원한 느낌을 줘서 좋아해요. 고고 올라가자. 네모가 빙글빙글 돌고 있네요. 점프. 또 올라가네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하지만 쉽게 할 수 있어요. 점프, 점프, 점프. 여기서 약간 어려운 구간이 나와요. 여러분들은 안 떨어지고 할 수 있나요? 예전에는 어려웠는데 이제는 안 떨어지고 할 수 있어요. 민트색 네모로 점프할게요. 민트색이 좋아. 중간으로 가면 돼요. 트롤짓 재밌나요? 문구가 보이네요. 헤이. 이제 색깔이 조금 진하네요. 여기는 벽이 두꺼워서 조심해야 돼요.
밑에 떨어지면 안 돼요. 간단하죠? 회오리 칸이 여섯 개네요. 할 수 있다. 쉽네요. 으악. 떨어졌네요. 집중해야 되는데 배가 고파요. 또빠 만난 거죠. 또빠가 맛있는 초코우유를 주네요. 또빠 고마워. 빨대도 줘야지. 히히. 게임할 때는 빨대가 있어야 편해요. 초코우유는 저의 최애예요. 피가 많아서 걱정이 없어요. 여기 많이 아파요? 문구가 보이네요. 괜찮은데? 안 아프네요. 회색으로 바뀌네요. 우와. 회오리 칸이 여덟 개네요. 잉? 왜 자꾸 떨어질까 히히히. 공간이 좁네요. 회오리 칸이 세 개라서 쉽게 할 수 있어요. 검정색으로 가야 돼요. 흰색은 피가 달아요. 좀 더 빨리 해볼게요. 점프, 점프, 점프. 검정색 오케이, 흰색 no. 그냥 지나가면 저처럼 에너지가 조금씩 감소돼요. 아파트먼트 하는 법 쉬워요. 저처럼 하면 되겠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점프할 때 중간에 있는 진한 검은색 네모를 조심해야 돼요. 앞으로 계속 가면 돼요.
회오리 칸이 세 개라 쉬워요. 연속해서 좀 많이 있어요. 쉽죠? 요즘은 새 친구들이랑 어울리는데 못된 친구가 있어요. 하지만 전 괜찮아요. 좋은 친구들이 많아요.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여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쉽죠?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이제 깼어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 꼭, 꼭 눌러주세요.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기분 좋네요. 안녕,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